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류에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. 어떤 오류냐? 지지와 저항에 대한 오류에 빠지게 돼요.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평균을 이야기했습니다. 이동평균선은 평균선이에요. 말 그대로 평균선. 단기 이평일수록 정확도 높아요. 예를 들어서 3일선, 4일선, 5일선, 6일선 이런 게 121선, 131선, 151선, 201선보다 지지와 저항에 대한 정확도 높더라고요. 왜 그렇지? 고민하다 보니까 어쨌든 이 평균선이라는 거는 가격의 평균이잖아요. 네, 그러니까 결국에는 매수한 사람, 매도한 사람이 이 가격 안에 녹아 있단 말이에요. 즉 최근 값일수록 그 매수자가 그대로 있고 오래된 값일수록 그 매수자는 변질돼요. 예를 들어서 추가 매수에서 단가가 바뀌기도 하고, 가격이 평균인데 가격이 바뀌어버리면 안 되죠. 근데 또는 어떤 사람은 아이씨 거지 같아, 야 계좌 없애버려, 떠나기도 하고. 그렇죠. 즉 오래된 이평선일수록 이 가격 속에 녹아있는 투자자들이 하나둘 바뀌어요. 그리고 우리는 이동평균선을 보면서 정확한 지지와 저항을 반드시 기대해서는 안 된다. 이평선이라는 것은 특히 그 근처에서 지지받을 것을 기대하면서 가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만약에 정확한 지지와 저항을 기대하잖아요. 그러면 요런 데 당해요. 지금 동글뱅이 친구가도 보시면은 이평선 깨고 올라왔죠. 21선 깨고 올라왔죠. 21선 깨고 올라왔죠. 당한다니까요. 아씨 21선 깨갖고 내가 공부하기로 요 화살표 친구처럼 이렇게 지지받아야 되니까 21선 깨갖고 손절했더니 올라오네? 아 짜증나. 이거 된다니까요. 차트도 공부를 제대로 해야 돼요. 근데 제대로 해야 돼요. 그게 나온 이유와 원리와 이런 것들 이해하시고 제대로 해야지 제대로 써먹을 수 있어요.